그 요즘엔 밤이 많이 시원해졌죠. 며칠 전에는 에어컨을 안 켜고는 잘 수가 없었는데 <laughs> 지금은 에어컨을 안 켜도 잘 수 있게 됐어요. 어, 새벽에 이렇게 기도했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어, 너무 춥다, 이제 에어컨 때문에. 그러면 이제 혼자만 추운 게 아니거든요. 여기가 에어컨이 네 개가 있어요. 오늘 보니까 여기, 여기는 안 돌아가는데, 어, 이렇게 지금 이 정도 날씨면 두 개만 돌아가도 돼요. 저쪽 두 개든 이쪽 두 개든 해서. 그, 안 그러면 누구는 너무 추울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안 꺼도 되는데. <laughs> 네. 그, 보통 이렇게 혼자 덜덜덜 떨면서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어, 이렇게 더운데 나만 추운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있는데 대체로 그렇지 않아요. 내가 병자가 아닌 이상 내가 약간 추우면 다른 사람들도 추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 뭐 누가 특별히 관리하는 거 없으니까 우리는 모두 다 황룡사의 주인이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또 더우면 또 키면 돼요. <laughs> 어, 껐더니 너무 더워진 거야. 어, 그래서 다시 또 키면 돼요. 어, 항상 이제 그, 그, 그 법성게에 보면, 어, 수, 불수자성 수연성이라고 있어요. 불수자성 수연성. 있죠? 들어봤죠? 자성을 지키지 않고 인연 따라서 이제 변한, 인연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그런 성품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어, 세상은 계속해서 변해가죠. 그런데 내 마음은 고집과 집착으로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팔청춘, 나이가 팔십이 먹어도 나는 열여덟 청춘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 나는 구십이 돼도 열여덟 청춘의 마음을 가지고 있지, 그런 건 좋은 마음이에요, 사실은. 어, 이렇게 마음이라는 게 그 나이를 먹는 건 아니니까, 몸은 나이를 먹지만 나이를, 마음은 나이를 먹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런데 예, 그것이 잘못, 그, 다 잘못 풀리게 되면 사람에게 집착을 하거나 재물에게 집착을 하거나, 왜냐하면 내가 나이가 먹는 게 아니라서 항상하다고 여기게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사람의, 사람도 항상하다고 생각해. 사람의 마음은 계속해서 변하잖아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한결같이 늘 잘해줘요. 그런데 잘해주는 것이 늘 웃으면서 잘해주는 건 아닐 수 있잖아요. 제가 어떤 때는 생뚱 맞을 때도 있고 화를 낼 때도 있고 짜증을 낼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웃으면서 잘해줄 때는 스님이 나한테 잘해주니까 어, 스님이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나? 그런데 어떤 때는 뚱하니 그럴 수 있다고 스님이 마음이 변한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어떤 때는 화를 내. 스님이 날 미워하기 시작했어. 이렇게 되면 이게 아니잖아요, 그게. 근데 이, 이 사람의 마음이 이 대상이 늘 변한다라는 것을 생각지 못하고 그 사람은 항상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스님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아들은 항상 이래야 돼. 남편은, 부인은 항상 이래야 돼. 나의 부모는 항상 이래야 돼. 이렇게 하니까 그게 안 맞는 거죠. 어, 같이 밀접, 밀접, 밀접 접촉을 하고 있으면, 예, 이렇게 그 변화가 더 잘 보인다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아침에 새벽에만 스님 보잖아. 그러니까 방실방실 웃는 것밖에 안 보는 거예요. <laughs> 다른 거는 안 봐. 안 봐. 근데 그 저랑 같이 이십사 시간 밀접 접촉을 하고 있으면, 예, 별의별 걸 다, 별거를 다 보겠죠. <laughs> 별거를 다 보는. 예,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같이 사는 가족들은 별거를 다 보게 돼요. 그런데 마음으로는 항상 이래야 되는데, 이래야 되는데 그 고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늘 변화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은. 머무르지 않고 마음을 내야 된다라고. 대상이, 대상은 이래야 된다라는 고집은 사라져야 돼요. 우리나라 오 대 기업 하면 삼성, 현대, 에스케이, 엘지, 그 다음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아, 여러분들 생각 안 나는구나. 아침이라서 생각이 안 나나? 오 대 기업 하면 지금 나온 거 말고 또 뭐가 있죠? 한화. 한화가 다섯 번째 들어갈까? 이 기업이 지금 큰일 났어요. 이 기업이. <laughs> 지금 다섯 번째 들어가는 오 대 기업인데 여러분들 아무도 떠오르지 않잖아, 지금. 예? 지금 한화한테도 밀리잖아, 지금. <laughs> 그래서 이, 이 회사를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잊고 있다니까? 어, 이 큰 회사를 잊고 있어요. 이 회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 망하진 않겠지? 뭐라고? 네? 두산, 두산한테도 밀리네? <laughs> 세상에. 아, 이 회사가 밀리네, 두산한테도? 롯데. 롯, 한화가 커요, 롯데가 커요?
생각이 안 났어요.
아니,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 지금 소외되고 있고 점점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치가 높아, 가치가 점점 떨어진다는 거예요. 뭐, 그 롯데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이제 그 호텔 롯데, 어, 롯데 백화점, 롯데 쇼핑, 롯데 마트하고 뭐 백화점 단연 독보적이죠. 뭐 전국에 다 깔려 있고요. 어, 이게 삼, 현대백화점이나 신세계는 열 몇 개씩밖에 안 돼요. 전국에 다, 다, 다 해도 많지 않아요. 그런데 롯데백화점, 이거는 오십 개, 오십 개, 오십일 개만. 롯데마트까지 가면 뭐 훨씬 더 많죠.
엄청나게 많은 매장을 다 깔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한때는 이천십 년, 십오 년도까지만 해도 그게 이렇게 굉장한 힘이었더라고요. 롯데 호텔에, 롯데 뭐 쇼핑에, 그리고, 어, 그 롯데 제과도 있어요. 또 뭐라고요? 롯데 케미칼 있죠. 롯데 화학 있잖아요. 화학단지에 롯데 케미칼도 굉장히 큰 회사예요. 우리나라 여러 개 주, 메이저 정유사 중에 하나죠. 엘지화학처럼. 롯데 케미칼도 굉장히 큰 회사인데 정유 사업도 골로 가고 있죠. 예, 정유 사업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그렇고 엘지화학도 그렇고 정유 사업 쪽으로는 적자가 굉장히 커요. 예, 그것이 이유가 있는데 그 미국에서 이제 셰일가스, 셰일 혁명이 생기면서 이 우리나라는 나프, 그 나프탈렌? 뭐 하여간 이렇게 정제하는 과정이 그 사우디 이런 데서 수입해서 정제하는 과정이 복잡해서 생산 원가가 굉장히 세요. 에틸렌을 생산해내는데. 그런데 셰일 혁명에 있는 미국에서 셰일 오일을 꺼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정제 마진이 굉장히 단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밀리는 거야, 석유화학 쪽으로. 이게 결국은 사양 사업이 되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적자가 되는 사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냈죠. 지금 계속 주가가 오르고 엄청나게 올랐어요. 두 개의 회사는. 그 회사가 오른 거는 정유 때문에 오른 게 아니에요. <laughs> 배터리 사업에, 어, 이렇게 최강자로 등극을 하면서 했는데 롯데케미칼은 아직도 미래 계획이 정유 사업이 아직 최강자가 되겠다고 이공삼공 플랜을 밝-, 밝히면서 아직도 정유 사업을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죠. 어, 롯, 롯데의 쇼핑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아직도 울산에는 오프라인 롯데마트, 홈플러스 가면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매출이 예전만 못하고 점점 줄고 있어요. 지금은 온라인 매출이 훨씬 더 가파르게 상승하잖아요. 매출 격차가 너무 커져 가고 있고 특히 코로나 상황에서는 오프라인 매장은 거의 뭐 적자 상태예요. 이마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 계속 적, 올해도 사백, 오백억 적자, 일 분기, 이 분기 뭐 오백억 적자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이마트가 요즘에는 신선식품 이래가지고 쓱닷컴 해가지고 에스에스지닷컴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조금 성과를 내서 그쪽 에스에스지닷컴은 성, 흑자를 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프라인에서는 계속 이제 마이너스를 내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마트가 너무 늦게 뛰어드는 거예요. 벌써 지에스오, 지에스, 지에스인가? <laughs> 그 쿠팡이니 십일 번가니 뭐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벌써 그 온라인 쇼핑몰을 다 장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에스에스지가 늦게 뛰어들었다고요.
늦게 뛰어들었어도 이제부터는 이마트가 살아나는 게 아닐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롯데 쇼핑은 홈쇼핑 말고는 없는 거예요. 이게 온라인 쇼핑이 없어요. 봐봐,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롯데 온라인 쇼핑몰이 뭐지? 없어. 그래가지고 올해, 올해 계획을 발표해. 사월 달에 계획을 발표해. 우리도 온라인 쇼핑몰을 하겠다고. 아니, 뒷북도 이런 뒷북이 <laughs> 어딨어, 어딨어요. 다른데 벌써 이미 이렇게 다 꽉 짜여져 있을 정도로 돼 있는데, 지금 에스에스디도 이마트에서 하는 것도 겨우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그러니까 롯데 쇼핑도 지금 마트, 백화점 이런 데가 지금, 어, 이거 얼마 안 했으면 저러다가 이렇게, 어, 달동에 롯데마트 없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거기는 없어지지 않겠죠. 워낙 잘 되니까. 어쨌든, 어, 쉽지가 않아요. 이 롯, 롯데 쇼핑 쪽으로. 롯데 제과는 뭐 이렇게 뭐 잘 되고 있겠죠. 과자는. 에, 그런데 롯데 칠성 쪽으로는 이것도 좀 위험해. 칠성 사이다는 잘 팔리고 그래도 롯데 칠성에는 이제 주류도 같이 하거든요. 처음처럼 이러면 참이슬 뭐 맞나? 참이슬? 이런 걸 하는데 이것도 매출이 점점 줄고 있어요. 경쟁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계열 회사가 호텔 롯데 이런 것도 역시 코로나 상황에 이제 엄청나게 타격을 받잖아요. 또 이 롯데에서 제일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면세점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벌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면세점이 어떻게 됐어요? <laughs> 면세점이 저 세상 갔어요. 저 세상. <laughs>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몰라. 그래가지고 우리 보통 이제 몇 년 전만 해도 뭐 신격호 회장의 뭐 신, 신격호 회장의 아들이 신 누구지? 그, 그, 이렇게 그, 그거를 이제 이렇게 그 뭐지? 이렇게 승계를 받고 뭐 하는 이런 과정이 있었고, 또 어, 전 정권에서는 굉장히 뭐 이렇게 이슈화가 많이 되고 막 그랬었는데, 어, 잘 나갈 줄 알았던 롯데 그룹이 지금 커다란 큰 위기를 맞고 있어요. 그건 가만 보면 이, 이 포스트 시대, 이런 코로나 시대 같은 이런 시대를, 미래를 생각지 않고 이렇게 너무 이렇게 구태의연하게 계속 해오던 것만 했던 이런 거예요. 근데 가만 보면 이 회사는 어느 회사냐? 출처가 국, <laughs> 이게 우리나라 회사인지 일본 회사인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이게 그 지주회사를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 롯데홀딩스가 있고 호텔, 호텔 롯데가 있고 호텔 롯데 위에 롯데홀딩스가 있고요. 롯데홀딩스 위에 광진상가 광윤사가 있어. 근데 그건 이제 호텔 롯데홀딩스는 일본에 있고요, 본사가. 그리고 광윤상가, 광진상가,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잘 몰라. 이게 뭔지. <laughs> 이 사람들이 주주가 누구이고 뭐 이게 잘 몰라. 최상위는 지금 뭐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아, 이 회사는 일본, 아, 신씨 일가는 한국인인가 일본인인가 한때 그거 가지고 우리 화두인 적이 있었죠. 어, 한국어도 잘 못한다. 그 일가의 사람들이 그런 말도 있었고. 음, 근데 야, 이거는 일본인들의 어떤 전체적인 문제가 아닌가? 일본인들이 지금 저세상 가고 있잖아, 지금. 일본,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미래 산업에 대해서 전망이 있고 그러는데, 일본인들은 미래 대응을 잘 못하고 있다고. 그래서 롯, 롯데그룹도 지금 잘 못하고 있나? 뭐, 뭐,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우리나라 기업이긴 하지만 <laughs> 이상하게 왠지 이렇게 색깔을 알 수 없는 롯데그룹이기 때문에 롯데그룹이 망한다 해도 뭐 이렇게 막 <laughs> 망하진 않겠지만 이런 위험이 있어요. 어, 뭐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뭐 롯데리아를 비롯한 롯데쇼핑, 롯데 뭐 백화점 뭐 엄청나게 많은 어, 이렇게 그 쇼핑몰들을 가지고 있고 어, 하기 때문에 이 회사가 이렇게 그래도 건강하게 잘 돼야지 우리나라도 큰 타격이 없을 텐데요. 그만큼 어, 자기 고집 시대에 대응하지 못하고 자기 고집만 내세우면 지금 이 꼴 이렇게 큰 어려움에 당해요. 사실 우리 대한민국의 전체적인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지금 멘붕 상태죠. 뭐 이렇게 그 나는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지? 이런 걱정들이 다들 뭐 다들 대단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롯데 그룹과 같은 그런 상황을 맞이했어요. 우리 전체가 다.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많은데요. 유일한 방법은 기도하고 공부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기도하고 공부를 하다 보면 이 공부라는 건 자기 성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인연이 생겨서 어떤 길이 또 열리게 돼요. 어, 나이가 많, 많은데 다 살았는데 이제는 끝이 아니에요 라는데 아니잖아요. 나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가족들이 또 있으니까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세요.